Turning this a ongoing, ongoing, ongoing thing.
준비하세요.
든든하구만, 오메가.
출전.
위치 확인. 든든하구만. 라인 부셔서 갖고 올게. 기도리샘. 이게 센스거든, 자기야. 라인 부셔먹어야 돼, 상대는.
레이더 탐색 중.
양 사이드 다 사려야 된다, 이거. 라벨 정글일 때. 음...
즉각 즉격.
오케이, 오케이, 봐드림. 어디 시작인지 이때 쓱 한번 보고. 상대 블루 시작.
적군 블루버프가 배치되지 않았다.
내가 이거 오메가 한 이유는 볼케스 때문에 그래. 이따, 이따 보여드림. 볼케스 페인이 같이 나왔을 때 오메가. 못 잡아. 오케이, 질주 뺑고 게이드. 이거 걸지마. 일로와. 볼케스 저기 있고. 바로 이쪽 시야 따준다.
레이더 탐색 중.
아군이
근데 이거는 진짜 뭐 어쩔 수가 없어요. 이건 그냥 사리는 게 답이야. 이거 라벨 정글일 때 제가 못 봐요. 이렇게 leash 해줄 때 자타가 가갖고 커버 쳐주는 게 제일 베스트긴 한데. 뭐 아쉽네요 이건.
적이 사라졌다.
버틸라고 원더걸스 고르신 것 같은데 그게 안 됐다. 적어도 정글 두 웨이브까지는
이동 중이다.
버텨줘야 돼.
환상의
세계로 데려다줄게. 아무 소용없어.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오케이, 씨씨 걸어줘.
적이 사망했습니다.
상대 블루 먹고 이제 정글.
적이 사망했습니다.
<laughs>
적이 적이 사라졌다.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오메가는 트로픽이 아니란 거 보여주지. 볼케스 동선 그렇게 치면 너 게임 진다.
즉각
왜 지는지 이따 알려드림. 우리 정글 카정당한 것도 없고. 나였으면 여기 뛰었다가, 아니 뛰었다가 아니라 뭐 딴 데 찌르거나. 뭐야 뭐해.
빨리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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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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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난 도와, 충분히 도와줬다.
사망했습니다.
지금 안 들어가 있으니까 앞에 본다. 말록이라 뭐 기습 같은 거 안 하겠지.
레이더 탐색 중.
지금부터는 이제 굳이 leash해줄 필요 없고.
파워 증가. 에너지 필드 개방.
잡아, 잡아, 잡아! 어딜로 가, 자타 병신아! 그렇지! 보여줘! 아, 이슬을 못 찍었다. 스킬 쿨이라. 까비. 이거 그냥 솔킬 각이었잖아, 자기야. 스케이트 그따구로 타면 어떡해. 미드 안 간다. 그따구로 하면. 어, 못 찍었다. 어, 나이스. 잡아, 게이드. 굳이 다 봐줘. 그렇지. 공 삼 초. 까비. 마르가 그냥 그래요. 보통.
사망했습니다.
이거 얘네 블루도 나온다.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블루 버프가 배치되지 않았다.
와, 원더우먼 여기 왔으면 블루도 한번 노릴만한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나이스! 이거지! 질주까지 켜, 그냥. 바로 손절. 모르는 사람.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No no no.
침착해.
이길 수 있어.
우리는 이길 수 있다.
레이더 탐색 중.
궁극기 준비 완료.
우린 라빌 그거기 때문에 그냥 라빌 없으면 무조건 빼야 돼요. 한타 하면 안 되고.
공력 업그레이드. 파워 증가.
질주 뺀 건가? 라인 막아야지. 대포 안 막아?
즉각 즉결. 블러드레인.
어, 잡았다, 저거.
사망했습니다.
어, 저거 지금 잘린 건 좀 큰데, 이거? 스노우 못 굴리는데? 다시 또,
아군 방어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음, 아쉽다. 이게 우리 팀이 계속 한타를 걸어대가지고 라빌도 간 건가?
적 워리어
진출 타이밍은 아닌데.
연속 킬 저지.
미드 좋아되긴다.
즉각 지원을 요청한다.
아프지? 좋아됐다.
명령 접수.
아군 방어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한 끌어가! 일로와, 이 새끼야. 대가리 대.
에너지 필드 개방.
라벨 빨리 jungling 돌리게 해야 돼. 이거 정글 너무, 너무 많이 쉬었다. 정글몹들.
공력 업그레이드.
즉각 즉결.
일로와, 일로와, 대가리 대. 아이들을 차마 읽지는 못하겠지만. 캐피니 빨리 블루 먹어. 뭐하게? 뭐하게 개새끼야. 일단 아무나한테 끌어가. 대가리 대. 찍어. 그렇지. 개꿀잼이고. 다크 먹었다 얘들아. 찍어. 찍어주고. 공 일 초. 아, 잠깐, 좆됐다. 이거 던졌다. 아, 제발. 아, 제발. 아, 제발. 아, 제발. 오케이. 바보. 어, 나 쫓아가다 뒤지죠? 나 쫓아가다가.
드래곤이 소환되었습니다.
많고. 아, 이거 정글러라 살려줘야겠다. 원래 이런 거 안 살려주는데.
더블 슬레이.
봐봐.
즉각 즉결.
나이스. 끌어들임인가? 바로 풍운이장 걸어주려고 한 건데. 간다! 개새끼야! 일로와! 좆됐다. 얘도 그 풍운이장 걸어줬네. 타워 탕! 대가리 탕! 와봐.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찍지 못하게 꺼지시고. 오케이. 미니언 몰아대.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풍운이장은 나, 나를 위해 쓴다. 뭐야 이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뭐야 이거.
적이 사망했습니다.
오케이, 살았고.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이게 게임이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중간에 좀 살짝 아쉽긴 했어. 싸워주면 안 되는 타이밍인데. 라빌은, 라빌 정글 나오면은 투캠프까지는 거의 안 싸운다 생각해요.